안녕하세요. 향기나무 탐험을 즐기는 엄마 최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향기나무 지도를 그리는 엄마 정지선입니다.
어, 이번에는요, 음, 쪽쪽이?
쭈쭈?
<laughs>
다 각자 부르는 또 예, 다른 공갈젖꼭지에 관한 안녕?
용어들이 많이 있죠? 어, 어, 어. 네. 그리고 뭐, 뭐, 애착 물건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과연 이거를 언제 떼야 하나? 어, 어, 그쵸.
아, 그게 정말 가정마다 틀리고 네, 뭐 나온 양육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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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들 같은 경우 그걸 보고 많이 기준을 삼으시는데 좀 그 기준에 또, 또 아이들이 또 맞지 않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어, 이게, 어, 굉장히 중요해요, 심리적으로.
개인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특히 아이들이 잠잘 때 많이 찾잖아요. 어.
네, 눈을 막 <laughs> 뒤집어 까면서
<laughs> 어, 근데, 음, 음, 네.
저희도 좀 오래 불었어요. 둘째 아이 같은 경우에도.
근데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이게 치과랑은 상관이 없다라는 거.
음. 오히려 손 빨 때 이렇게 하기, 하기도 하는데 손 빠는 것도 결국에는 이빨이랑 상관이 없긴 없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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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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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제 조절하고 떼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상상놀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로 접근을 해보시면 쉽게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너무 조급하게 떼시려고 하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우선 기간을 정해 놓는다면 이제 그때부터는 전쟁이 되는 거고 좀 얘가 뗄 수 있는 거를 좀 봐가면서 좀 하시겠다 생각하시면 오히려 또, 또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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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정 선생님은 어떻게 떼셨어요?
네. 저도, 저희도 첫째는 그냥 어떻게 그냥 그 다음 별로 그렇게 집착을 안 해서 걔네 만지는 털 같은 걸 좀 좋아해가지고 인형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갔는데 둘째가 잠 올 때 항상 그 쭈, 저희는 쭈쭈라고 불렀는데 그걸 찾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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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막 정말 삼, 삼 세까지도 얘 잘 때는 물었는데 이게 막 허덜허덜 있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너덜너덜할 때까지.
낡아서 이거를 사줄까 말까 고민할 정도로 약간 불쌍하긴 한데 그때 이제 좀 약간 이해를 할 수 있을 때여서 이제 책을 보면서 이제 쭈쭈 떼는 거, 뭐, 뭐 그런 책이, 책을 도움을 또 받았고, 마침 이제 저희는 동물로 이제 넘겨주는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어, 네. 어, 어, 음, 음,
뭐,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밖에 고양이가, 밤, 길고양이가 그렇게 울어대갖고 제가 쭈쭈가 없어 잠을 못 자나 보다.
음, 음,
우리 이제 형아 됐으니까 우리 선물로 주자 하니까 <gasps> 너무 행복하게 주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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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말 안녕! 뭐 이러면서 <laughs> 밖으로 진짜 휙 던져서, 물론 던지는 척하면서 제가 딱 그거 버릴 수 없으니까 밖에다가 그렇게 해서 얘는 이제 고양이한테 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의식을 치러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아이가, 어, 뭔가 이렇게 제가 이제 바느질 하는 거를 자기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언니야만 하는 거야 라고 했더니 자기가 언니야래요.
음. 음.
그래? 그러면은 어 이제 언니야가 됐구나라고 하면서 아주 이제 무딘 바늘로 해서 바느질을 이제 하게끔 해주고, 자, 언니야가 됐으니까 이제 젖병이랑 안녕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온 식구들한테 이제 전화를 하면서 이제 어, 저 과장된 표현들을 했죠.
음.
어머, 미니가 이제 언니야가 됐다.
음.
오늘 저녁에 축하 파티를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젖병 안녕 의식, 젖병도 이제 다른 아가들한테 이제 어, 줘야 한다. 그러면서 어, 막 소문내가지고 남편이 이제 저녁에 케이크 사들고 오고.
소문내야죠, 막. 음.
그래갖고 이제 젖병 안녕 의식을 했죠. 젖병 안녕, 아가들한테 그동안 고마웠어.
음.
아가들한테 가서 잘 해줘. 뭐, 포대기 안녕, 뭐, 겸사, 포대기까지 안녕하고.
음. 음. 이때다 싶어서 막 다.
<laughs> 네. 바둑판에 올려놓고선 아이를 그렇게 해서 안녕 의식을 했죠.
음.
근데 다음날 돼도 그거를 이제 찾고 싶어요. 근데 의식을 치렀잖아요.
음. 맞아요. 돌아갈 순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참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게 참 신기한 게 돌아가진 않더라고요. 자기네가 한 게 있어서, 그리고 물려줬다라는 거, 뭔가 이제 이게 없어지거나 사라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고, 네.
네네네네. 음. 내가 그리고 성장했다라는 거.
네, 자기 이제 형이 됐고, 언니가 됐고, 이러면서 뿌듯해하면서 괴로움을 <laughs> 이겨내더라고요.
어, 어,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어, 뿌듯해하면서 이겨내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기간을 너무 그 부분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게 이제 뭐 어머님이 양육서를 보, 봐, 보더라도 꽂히는 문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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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어머니들마다.
음,
근데 그게 이제 어떤 기간이라고 한다면 아이가 또 준비가 됐을 때랑 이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해 주시고, 음.
맞아요. 어. 마- 어, 네, 맞아요. 그 어떤 때와 시점들이 있어나요.
음.
어, 그러면은 그때 순발력 있게 이렇게 의식들을 치러준다든지, 어, 어떤 상상 놀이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이전하게 한다든지, 예, 그렇게 좀 해보시면 건강하게 그런 어떤 전이 대상이랑, 어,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는, 음, 경험들을 할 수가 있죠.
음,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다면 하, 해주시고. 음.